에, 뭐 저는 가끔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냐고 하는 질문을 사람들에게 드려볼 때 여러 가지 답이 나오죠. 뭐 흔히 하는 말로 뭐 아브라함 링컨 뭐 이런 말 많이 하죠. 전 그런 말을 들을 때 뭐 이해는 합니다만은 좀 내 마음속에 안타까운 게 제가 묻죠. 자네는 조상이 노예였는가? 그런데 아브라함 링컨이 해방시켜줘서 존경하는가? 어찌 그렇게 존경할 사람이 없어서 그런 존경하는 인물도 수입하는가? 그러면 그렇게 존경할 사람이 없는가? 자네 나 길러준 부모님 존경하고 가르쳐준 선생님 존경하고 어려운 나라 이끌어간 지도자들 존경하고 역사 속에 꼭 존경해야 할 인물 내가 하나 추천해 줌세. 그게 바로 이순신 장군이네. 왜 이순신 장군을 존경해야 하는가? 이순신 장군이 없었다면 지금 우리는 한국 사람이 아니고 일본 사람 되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하, 이순신 장군이 나를 한국 사람 만들어줬구나. 감사하게도 우리나라 역사 속에 그런 위대한 인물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럼 무엇이 이순신 장군으로 하여금 우리를 대한민국 사람 되게 만들었는가? 여러 가지 요인 중에 딱 하나만 오늘 얘기하자면 그게 긍정적 자세죠. 원래 이순신 장군은 나라를 걱정했죠. 외적이 쳐들어올 거라고 봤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보질 않았죠. 일본은 우리나라 쳐들어올 그런 의향도 없습니다. 무슨 소리입니까? 그런 의향이 있든 없든 국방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튼튼히 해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쳐들어왔습니다. 뭐 당해낼 재간이 없습니다. 준비도 없는데 어떻게 당해내겠습니까? 속수무책이에요. 그때 원균이라는 장군이 막을 수가 없어 참패하지요. 근데 대안이 없으니까 정말 버렸던 이순신 장군을 다시 등용할 때 이순신 장군이 임금님께 보낸 글 속에 이런 아름다운 글이 하나 있습니다. 외적은 백삼십 척이 넘는 배가 남아있고 우리나라 배는 열두 척 있었습니다. 그때 이순신 장군의 보고 속에 아주 중요한 이런 보고가 있습니다. 신에게는 아직도 열두 척이나 있습니다. 열두 척이나 이 말과 열두 척 밖에 이 말은 두 글자 차이지만 그게 바로 성공과 실패요, 승리와 패배요, 한국을 한국되게 하는 결정적 요인이 됐다는 거 아세요? 열두 척이나 이걸 긍정이라고 그럽니다. 열두 척이나 이러면 백삼십삼 척을 이길 수 있는 아이디어가 생성됩니다. 그러나 열두 척 밖에 이러면 머리가 열리지 않습니다. 아마 참패하고 우리나라는 그때 역사가 끝났을지도 모릅니다. 한 사람의 긍정적인 눈과 그 두 글자가 오늘 대한민국을 대한민국 되게 했다면 오늘 여러분의 사고 속에도 그런 긍정적 눈이 있을 때 답이 나오고 해결이 열려진다는 거죠.
다 꺼진 불 속에도 불씨가 있듯 오늘 여러분의 삶이 어떤 어려움에 처했을지라도 그 속에 있는 것을 보면서 그 있는 것을 가지고 다음을 해결해가는 그런 긍정적 자세가 나라도 구했다면 왜 여러분의 인생을 못 구하고 여러분의 사업을 구하지 못하겠는가? 좌절하거나 부정적으로 낙담해 있다면 열두 척 밖에 이 말을 열두 척이나 이 말로 바꿔서 승리했던 이순신 장군처럼 그런 긍정의 눈과 언어가 여러분의 삶에 있어져서 나라도 구한 이순신 장군 못지않게 여러분의 인생을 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긍정의 힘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